성공한 남자는 걷지 않는다. 그들은 언제나 자신을 빛내줄 최고의 장식품과 함께 세상을 누빈다. 현대 남자들이 꿈꾸는 최고의 액세서리. 그것은 바로 그들이 자신의 분신처럼 타고 다니는 라이딩 기계다.
자동차, 요트, 그리고 비행기까지. 남자는 타는 것에 본능적으로 열광한다. 그리고 거기에서 자신의 가치를 재확인한다. 때문에 이들은 능력이 된다면 본능적으로 세상에 존재하는 단 한 대에 관해 집착한다.
단 한 대이기에 더욱 가지고 싶은 그것. 참을 수 없이 갖고 싶은 단 한 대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된다. 남자들은 왜 단 한 대에 열광할까? 이 의문에 대한 답을 얻으려면 먼저 남자의 삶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들이 매일 출근하는 직장에는 직급에 따라 회사에 몰고 오는 차의 기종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우스갯소리도 있다. 농담처럼 들리지만 거기엔 분명히 웃고 넘길 수 없는 현실이 존재하고 있다.
남자에게 자동차란 그를 나타내주는 정체성이다. 자신이 이뤄낸 사회적 성과이자 인생의 결과물이기도 한 것이다. 그러므로 멋진 차를 구매했을 때 남자들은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감추지 못한다. 하루 종일, 아니 한 달 내내 차 이야기로만 채워도 부족하다. 같은 맥락으로 자신의 차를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겠다는 마음도 존재한다. 이 차는 내가 소유한 가장 특별한 것이다. 이 때문에 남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차와 여자를 비교하는 일도 잦다.
자, 그렇다면 답은 나온다. 세상에 존재하는 단 한 대의 차. 그것의 소유주가 만약 나라면 이 남자의 인생은 로또를 맞은 것보다 더 빛날 것이다. 남자들의 로망을 단적으로 축약시킨 최고의 단 한 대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동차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성공한 남자들은 세상 그 누구라 할지라도 자신과 같은 차를 타고 다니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 결과 딱 한 대만 존재하는 특별한 차들이 도로를 활보하기 시작한다.
영국의 전설적인 기타리스트 에릭 클랩톤은 자타가 공인하는 자동차 수집광이다. 그는 특히 이탈리아 명품 스포츠카 브랜드 F사의 자동차에 열광했다. 한 대 구매하기도 버겁다던 이 명품 스포카를 에릭 클랩톤은 마치 장난감 구매하듯 수집했는데, 그중 1970년대 모델이었던 512BB는 무려 3대나 보유했을 정도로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다.
512 BB는 1971년 이탈리아 토리노 모터쇼에서 처음 선보인 후 80년대 초까지 생산된 신세대 midship 모델로서 V12 수평대향 엔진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었던 전설적인 슈퍼카다. 그러나 사고로 폐차한 이후 512 BB는 에릭 클랩튼의 추억에서만 존재하는 차였다. 2013년 5월 31일 F사는 에릭 클랩튼을 위한 단 한 대의 특별한 차를 세상에 공개한다. 이름은 SP12EC, Special Project Car Number 12 에릭 클랩튼. 이름까지 철저히 에릭 클랩튼을 위해 만들어진 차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에릭 클랩튼이 사랑했던 512 BB에서 영감을 얻은 이 차는 F사의 458 이탈리아를 기반으로 하여 전에 없던 새로운 스타일로 탄생했다. SP12EC는 512 BB만의 독특한 특징과 458 이탈리아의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뤄내 에릭 클랩튼의 음악 인생과 자동차 마니아로서의 오랜 애정이 고스란히 표현된 차였다. 차를 제작한 F사 관계자 역시 SP12EC의 모든 제작 과정이 마치 음표 하나하나를 연결하는 음악 창작 과정처럼 섬세하게 진행됐음을 밝힌 바 있다.
단 한 대에 얽힌 남다른 사연을 가지고 있는 또 한 명의 남자가 있다. 이 남자에게 차는 자신의 삶 그 자체였다. 2009년 초특급 슈퍼카로 유명한 이탈리아 자동차 P사에서 한정판 자동차가 출시된다. 전 세계 5대만 특별 한정판으로 생산된 존다 칭퀘 로드스터. 그러나 불행히도 이 남자는 그 차를 가질 수 없었다. 영국의 슈퍼카 마니아인 피터 쉐이웰의 얘기다.
With basically the
크게 낙담한 피터 세이웰은 분노했고 5대가 아닌 세상에 단 한 대만 존재하는 자동차를 직접 제작하기로 했다.
work with.
프랑스 르망 24시 레이스에 출전했던 존다 F를 베이스로 650마력을 발휘하는 M사의 고성능 라인인 AMG 엔진을 얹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강력한 자동차 존다 PS를 만들어낸 것이다. 세이웰은 자신의 스페셜 카를 다른 존다 모델과 확실히 구분짓기 위해 외관을 독특한 컬러와 스타일로 디자인했으며 고성능 스포츠카에 장착된 4개의 원형 테일 파이프를 긴 타원형으로 변형시키는 창의적인 시도를 아끼지 않았다. 그 차를 갖지 못한다면 그보다 더 뛰어난 자동차를 갖겠다. 이 순수한 발상이 결국 세상에 단 한 대만 존재하는 초특급 슈퍼카를 탄생시킨 것이다.
2014년 5월 세상에 단 한 대뿐인 또 하나의 명품 슈퍼카가 공개됐다. 이탈리아 명품 슈퍼카 브랜드 엘사와 자동차 디자인 전문업체 G사가 협업해 탄생시킨 이 차는 기획 단계부터 오직 단 한 남자를 위한 자동차였다. G사의 설립 95주년 기념 작품이자 엘사와 G사의 다섯 번째 협업 작품이기도 하다. 16년 만에 엘사와 G사가 합심하게 된 것은 G사의 열렬한 팬이자 자동차 수집가인 알버트 스피스의 특별한 요청이 있었기 때문이다. VIP의 요구로 시작된 G사 95주년 기념 모델 프로젝트는 엘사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모델로 평가받는 가야르도 LP5704를 기초로 제작됐다. 탑재된 엔진은 기초 모델과 동일한데 8000rpm에서 570마력을 발휘하며 6500rpm에서 55.1의 최대 토크를 만들어낸다. 헤드램프는 면적을 확대했고 windshield를 비롯한 유리창은 1980년대를 연상시키도록 클래식하게, 필러 부분은 어둡게 처리하여 전투기 캐노피를 연상시키도록 디자인했으며 여기에 G사의 double bubble roof가 적용됐다. 기획 단계부터 이미 차의 소유주였던 알버트 스피스는 이 차가 자신의 자동차 컬렉션 중 가장 깊은 의미를 가진 차가 될 것이라며 결과물에 만족해했다. 세상에 존재하는 단 한 대를 원한다면 이렇게 처음부터 직접 제작 의뢰를 하는 것도 가능하다.
애초에 고객을 위해 철저히 맞춤형으로 자동차를 제작하는 전문 기업들도 있다. 5만 원권을 사과박스에 빈틈없이 채워온다 해도 지금 당장은 살 수 없다고 거절당하는 VVVIP를 위한 자동차 회사. 그러나 자동차를 자신의 매니큐어 색깔로 칠해달라는 황당 요구에도 문제없다는 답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자동차 브랜드의 매력이다. 세계 3대 명차 브랜드로 불리는 B사, R사, M사는 철저히 수작업으로 주문 생산되기 때문에 몇 개월 기다리는 것은 기본이지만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세상에 단 한 대뿐인 자동차를 만들어준다.
세계 어디에서도 이 자동차를 보면 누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최고의 희소성을 지닌 누구와도 같지 않은 단 한 대 자동차에 남자들은 열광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오직 나만을 위한 자동차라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다.
조금 더 넉넉한 재력을 보유하고 있다면 남자는 또 다른 한 대를 꿈꾼다. 바다 위를 달릴 멋진 한 대를 소망하는 것이다. 거친 바다를 다스리며 항해하는 것은 남자의 오랜 로망이기도 하다. 바다 위에서 파라다이스를 완성하는 것은 성공한 남자들의 상징이자 목표다. 14만 7,754명에 달하는 대기업 H사의 직원들이 낸 연 순이익에 가까운 금액을 한 남자가 자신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단 한 대의 장난감을 사는데 투자한 것이다. 4조 7천억 원은 그런 금액이다. 금과 백금 10만 킬로그램으로 장식한 세계 최고가의 이 초호화 요트는 영국 리버풀의 보석세공사 스튜어트 휴즈가 3년에 걸쳐 제작한 하나의 작품이다. 배의 외관은 백금으로 꾸며져 있으며 갑판은 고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의 공룡뼈로, 인테리어는 운석과 희귀 소재로 구성되어 있다. 이 탐나는 요트의 주인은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었지만 말레이시아 사업가 로버트 쿠오크인 것으로 알려졌다.
땅 위의 거리를 바다 위에 그대로 재현한 요트도 있다. 1조 1,600억 원을 호가하는 요트. Street of Monaco라는 이름처럼 요트라기보다는 도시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배다. 실제 모나코의 랜드마크인 몬테카를로 카지노, 파리 호텔, 카페 드 파리, 로스 호텔 등이 요트 위에 그대로 재현됐다. 총 16명의 손님과 70명의 승무원을 수용할 수 있는 요트 내부에는 카지노, 헬기장, 수영장을 비롯해 소형 잠수함이 장착돼 있다. 크기는 27층 높이에 길이는 150m에 달하는 이 초호화 요트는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선정한 인도의 최고 부자이자 세계 4위의 갑부인 무케시 암바니에게 인도됐다.
러시아의 부호이자 남자들의 로망인 구단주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로만 아브라모비치는 길이 168m로 세계에서 가장 큰 요트를 소유하고 있다. 이 요트엔 소형 잠수함과 두 곳의 헬리콥터 착륙장이 갖춰져 있으며 아브라모비치 신변 보호를 위해 방탄뿐 아니라 도청 방해 장치, 사진 촬영 방해 레이저, 심지어 미사일 방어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다. 요트 내에 있는 대형 수영장은 물을 빼면 곧장 무도회장으로 변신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으며 그 밖에 피트니스 클럽, 미용실, 사우나실, 전기탕 등이 갖추어져 있다.
아브라모비치는 연료비와 조종사, 승무원, 서비스 인력의 비용을 포함해 이 요트를 유지하는 데 한 해 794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지불하고 있다. 이 요트를 준다고 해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유지비가 매년 발생하고 있는 것이다.
사실 이러한 초호화 요트 전쟁이 시작된 건 M사의 공동 창업자인 폴 앨런 때문이기도 하다. 그는 자타공인 요트광이었는데 2003년 126m 길이의 초호화 요트인 옥토퍼스를 사들이면서 초호화 요트 개인 소장의 포문을 열었다. 당시 이 요트는 건조 비용만 약 2억 달러에 달했고 크기도 세계 최대를 기록했다. 현재는 지구촌 거부들이 경쟁적으로 거대 호화 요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크기마저 13번째로 밀린 상태다.
폴 앨런이 세상에 존재하는 단 한 대의 초호화 요트를 소유하게 됐다는 소식을 접하자 정보기술업계의 거물이자 괴짜로 알려진 래리 앨리슨은 경쟁심을 감추지 못했다. 오사 회장인 래리 앨리슨은 곧바로 2억 달러를 투자해 라이징 선의 제작에 들어간다. 그의 주문은 간단했다. 폴 앨런이 가진 옥토퍼스보다 크고 훌륭하게. 이 때문에 당초 110m로 계획됐던 라이징 선은 옥토퍼스보다 더 큰 138.4m로 변경됐다. 그 결과 2004년 라이징 선은 옥토퍼스를 누르고 그의 세계에서 가장 크고 비싼 요트의 자리에 올라 앨리슨 회장을 흡족하게 만들어주었다. 내부 생활공간 면적이 8,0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라이징 선은 5개 층에 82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스파, 사우나, 체육관에 대형 스크린을 설치하는 등 편의성도 갖추고 있다. 여기에 2개의 헬리콥터 패드가 설치돼 헬기 이착륙 및 보관이 가능하며 헬기가 없을 땐 농구 코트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한다. 또한 잠수함 적재 공간도 갖춰 해저 여행 또는 레포츠도 즐길 수 있으며 육지로 이동할 수 있는 소형 보트도 추가로 실려 있다.
이들은 왜 단 한 대 요트에 집착하고 수천억 원에서 수조까지 투입할 정도로 초호화 요트를 가지기 위해 경쟁했을까? 그 이유는 너무나 단순해 오히려 사람들을 당혹하게 한다. 세상에 단 한 대 존재하는 자신만의 요트로 경쟁자를 누르고 자신이 이룬 성공을 세상에 과시하고 싶었던 것. 그것이 전부다.
성공을 이룬 세계의 부호들은 공간의 경계 없이 세상을 활보한다. 그리고 그들에겐 자동차가 아닌 비행기가 자가용이 된다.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회장과 세계 최대 부호 자리를 다투었던 하사날 볼키아 브루나이 국왕은 비행기 분야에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인물이다. 보잉 767, 보잉 747, 에어버스 340 등 하사날 볼키아 국왕이 보유한 전용기는 모두 3대. 이 중 보잉 747은 1억 달러에 구입해 비행기 값보다 많은 1억 2천만 달러를 인테리어에 투자하면서 세면대에서부터 화장실까지 모두 금으로 도배된 독보적인 전용기를 갖게 됐다.
왕족의 전용기 사랑은 남다르다. 매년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 부호 순위에서 20위권에 랭크되는 알 왈리드 사우디아라비아 왕자는 보잉 747과 에어버스 321 등의 초특급 자가용 전용기를 보유하고 있는 비행기 마니아다. 그러나 여기에 만족하지 못하고 알 왈리드 왕자는 세계 최대 크기의 항공기라 불리는 에어버스 380을 추가로 주문해 세상을 놀라게 했다. 이른바 나르는 궁전으로 불리는 이 비행기는 엄청난 비용과 호화로운 인테리어로 벌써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개인 전용기라는 수식어와 함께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다. 왈리드 왕자가 지불하게 될 A380의 가격은 약 3억 2천만 달러 내외. 여기에 금을 사랑하는 왕족답게 비행기 내부를 온통 금으로 치장해 소요된 금값만 6천만 달러라고 한다. 또한 추가로 인테리어 비용에 쏟아부은 액수만도 무려 1억 7,600만 달러에 달한다고 한다. 결국 왈리드 왕자의 전용기는 5억 달러 정도가 투입돼 말 그대로 나르는 궁전이라는 수식어가 무색하지 않게 됐다. 왈리드 왕자의 나르는 궁전엔 25명이 탑승할 수 있는 일반석과 14명이 식사할 수 있는 대리석으로 된 다이닝 룸이 완비되어 있으며 아라비아 사막의 텐트 형식을 연상시키는 바를 필두로 영화관, 인터컴이 장착된 왈리드 왕자의 침실과 피트니스 센터 등으로 꾸며져 있다. 특히 최상층의 에어 펜트하우스가 될 침실은 베두인족의 텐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중앙에 대형 실크 침대가 놓여져 있다. 그만을 위해 존재하는 단 한 대의 나르는 황금 궁전은 그에게 높은 자부심을 선사해 줄 것이다.
왕족만 세상에 단 한 대뿐인 전용기에 집착하는 것은 아니다. 부동산을 통해 확고한 부와 차기 미국 대통령 후보로 거론될 정도의 명성을 쌓은 도널드 트럼프 역시 전용기를 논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다. 트럼프의 전용기는 트럼프만큼이나 유명하다. 그의 전용기는 1968년에 제작된 보잉 727편으로 원래 아메리칸 에어라인에서 상업용 항공기로 사용했던 것이다. 트럼프는 이 비행기를 사들여 23인승으로 개조하고 침실, 욕실, 응접실 등을 만들었다. 트럼프의 전용기가 유명해진 것은 비행기 외부에 부착된 트럼프라는 거대한 금장 로고 때문이었다. 길이가 10m, 높이가 1m 20cm에 이르는 이 로고는 24K 금으로 만들어져 전 세계 언론의 관심을 끌었다. 그러나 이 비행기는 역사의 한 페이지로 사라질 전망이다. 트럼프가 M사의 공동 창업자 폴 앨런으로부터 보잉 727보다 2배 가까이 큰 보잉 757을 1억 달러 정도에 사들였기 때문이다. 트럼프는 이 비행기에도 24K 금으로 된 금장 로고를 달아 전용기 오너로서의 명성을 이어갈 것이라고 한다.
전용기에 대해 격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남자가 있다. 세상에 존재하는 단 한 대의 최고급 요트까지 이미 가질 것은 모두 가진 이 남자의 마지막 관심은 역시 전용기였다. 명문 축구클럽인 영국 첼시 구단주인 러시아 구 로만 아브라모비치는 전용기를 마치 가방 사들이듯 쇼핑하는 남자다. 그가 가장 아끼는 전용기는 산적이라는 애칭을 가진 보잉 767. 세계 각국 공항에서 포착된 산적을 본 사람들은 먼저 그 엄청난 크기에 놀란다고 한다. 지난 2003년 1억 달러 이상을 주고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인테리어 비용을 밝히지 않아 정확한 실구입 비용은 현재까지도 베일에 쌓여있는 상태다. 이 비행기엔 미국 대통령 전용기인 에어포스 원처럼 미사일 교란 장치 등이 장착돼 있다. 그러나 4년이 지나자 보잉 767은 금세 아브라모비치의 관심에서 멀어지고 말았다. 새로운 전용기인 에어버스 380을 주문한 것인데 바이칼 호수의 바위, 바이칼 호수의 신을 상징한다는 부르칸이란 애칭을 붙이게 될 이 비행기 가격은 3억 달러를 넘으며 그를 만족시킬 특별한 인테리어가 추가로 들어갔다고 한다.
땅, 바다, 하늘에서 남들이 가질 수 없는 오직 단 한 대를 꿈꾸는 남자들. 그들이 소유한 바로 그 한 대는 자신의 분신 그 자체다.
남자가 세상을 지배하기 위해서는 딱 세 곳을 장악해야 한다. 땅, 하늘, 바다.
남자들의 세계에서 도로를 지배하는, 바다를 활보하는, 하늘을 장악하는 단 한 대란 그런 의미와 같다.
자신이 이룩한 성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남자들이 세상에 단 한 대를 탐하는 가장 간단한 이유다.